어, 야, 이거.
응.
어, 나이스.
아니면 입맛 조금 게임에 익숙해지라고.
아, 근데 잠깐만. 얘,
하고, 야, 꺼져.
아니, 좀 기다려봐. 아. 야, 이거 어떻게 움직여?
이렇게. 그 마우스, 이거 시야도 이렇게 마우스 위아래로 하면 시야.
아, 아. 마우스 시야가 중요하구나. 점프는 없냐? 아, 스페이스바구나.
점프 스페이스.
그래서 뭐 하는 건데? 할 수 있는 게 없는데? 근데 이거 뭔데? 누구세요?
이거 칠면조가 나.
아, 그래?
미라가 임마. 나중에 파란 남방 들어오면 그게 루그임.
그럼 난 아무것도 없는 대로 할래, 그냥. 어?
체리코크 왔다 왔다.
야, 너 방송 켰냐?
초대 다시 한번 보낼까? 나?
아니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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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맞네.
방송 켰, 어, 갑자기 뭐야?
나다.
가자 가자.
아하. 와, 신난다.
저거는 어떻게 열지 또?
야, 어떻게 올라가요?
어.
뭘?
시야를 위로 올리고 두 팔을 뻗고 잡아서 시야를 밑으로 내려.
아, 뻗고.
힘으로 안 돼, 얘들아.
그럼 너, 어.
<laughs> 되는 거 같지 않나?
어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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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이 고인물들 아니야?
맞지, 맞지, 맞지. 되고 있지, 되고 있지. 야, 이거, 야, 지금 둘둘이다, 애가.
아이고,
각자 옆에 한 명씩 더 붙어라, 이거.
야, 진짜 고인물이다, 야.
<laughs> 씨발.
뭐 어떻게 어떻게 당기는데?
당겨!
당겨.
야, 된다, 애가 봐라.
아, 이렇게 당기라고?
된다, 애가.
<laughs>
당겨, 당겨.
야, 이걸 누가 이렇게 무식하게 열고 있어. 미친 거 아니야?
당기라고, 이걸?
지나갑니다. 내가 저걸 가져올게.
야, 나만 못 올라가? 나 못
아!
아니야, 아니야.
올라가겠는데?
야, 야, 나와봐.
야,
이 위에 뭐가
아이씨, <laughs>
올라가 봐.
있는디?
어떻게 올려?
나와, 나와. 기다려봐. 나와.
어, 어, 어.
올려서, 가서, 점프.
저 새끼도 안 되는 것 같은데.
아, 어. 성공. <laughs>
야, 이거 좀 받아봐라, 야, 이거. <laughs> 이거 저기다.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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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걔한테 제가 할 수 있다.
어, 됐다, 됐다.
그래서 위에 올릴까?
그냥 이렇게, 이렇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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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상자, 상자 떨어진다.
그리고, 에이!
야, 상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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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자 잡아라, 상자 잡아라.
어떻게 잡는데?
상자 잡아라, 상자.
손을 뻗어, 손을 뻗어.
아, 나도 잡아, 나를 잡아, 나를 잡아.
야, 잠깐, 나 떨어졌는데.
야, 쟤는 버리고.
나 올려줘, 친구들아.
쟤는, 야, 너는 넌 버려. 저걸 어떻게 잡아.
야,
야, 이 상자 잡아, 상자.
아니야, 아니야, 이게 아닌데?
쟤를 좀 누가 좀 놔봐라. 야, 떨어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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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.
나 올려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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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, 뒤로.
나 올려줘.
야, 쟤 좀 누가 죽여봐. <laughs> 저 새끼 때문에 상자가 안 올라와.
야, 꺼져, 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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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미.
너가. 야, 너 아팠어. 나 해봐.
야, 나 말고 상자를 잡아봐.
그러나,
상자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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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자를?
어, 어,
개웃기네.
그럼 내가 뒤쪽에서 너희 둘을 댕길게.
어. <laughs> 군이 저러다 떨어질 것 같은데.
아, 나, 아니.
나 올라갔어. 어, 떨어졌어?
<laughs> 씨발.
어, 어디? <laughs> 야, 나 버리라. 그냥 내려.
에에에에.
다시 지구 가면 되잖아.
잠깐만, 잠깐만. 포기하지 않는다.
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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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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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올라간다, 올라간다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됐다, 됐다.
아, 됐다, 아유, 아.
배로 좀.
아이, 어려워.
아.
이거 원래 사람 다 잡아주면, 아!
뭘 했는데? 어, 야.
뭐야?
이거 혹시 그건가?
빨리 가, 친구들.
아, 이거 왜 저번에 할 때보다 조작이 더 안 되지?
아, 어려워.
어머, 야, 나 막혀. 가,
저 돌려봐. 저 돌리는 거 아니야?
가능,
아, 야, 저 돌을 내려야 되나 봐.
지뢰 때 100km. 야, 저기 초과야. 어?
아! 꺼져.
<laughs> 머리채 잡힘.
올라가라, 올라가라, 올라가라. 나도 같이 가게. 올라가. 잡았다, 잡았다.
너네 뭐하니?
개새끼. 개새끼.
잡았다, 잡았다. 올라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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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봐.
개새끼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아, 아, 아.
올라가고 싶어.
저 미라 뭐한대? 어, 야, 되는데, 되는데.
나 올라오.
저만 그냥 절로 가지는데? 그 뛰는 거 이렇게 팔을 이렇게 존나 위로 올려.
개어렵노, 진짜.
팔을 존나 위로 올리고 다다다다다다 점프!
어. 어.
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마우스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 씨발 놔.
자, 다시 여기 팔을 존나 위로 올리고. 따다다다다 점프.
<laughs> 씨발 놓으라고. 놓으라고 씨발. <laughs>
<laughs> 야, 이씨.
미란 거의 저기서 죽었어?
<laughs>
시체 시체 아이가.
아무 말도 안 하는데.
정말?
응.
자.
뭐야? 야, 이상한 사람 왔어.
야,
어. <laughs> 짰다.
야.
이거 누구야?
괜찮아, 여기 또 있어.
뭐야 이거 누구야? 빨랜디?
<laughs> 미친놈이야.
야 씨발 누구야 나와. 야 나와.
오, 잘 버티는데.
야 이 새끼 잘 버티는데.
뭐하니, 너희? 뭐하니?
갈 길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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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
갈 길 가자. 갈 길 가자 친구.
<laughs>
손 놔. <laughs> 손 놔 친구.
못 간.
갈 길 가자.
그냥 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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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제일 처음으로 돌아왔네. 별 수 없지.
응.
아이씨. 다시 해야 되잖아.
괜찮아.
지렛대, 지렛대, 컴온.
<laughs>
됐다 됐다 됐다.
자, 빨리 해. 어. 가, 가, 가. 빨리 가, 빨리 가.
빨리 해.
빨리 해. 빨리 해. 빨리 해.
어떻게 될 것 같은디.
죽었죠.
아, <laughs>
하이.
아, 예, 돌 여기 있다, 돌 여기 있다. 세로로 세워서 점프를 하던가, 거기서.
어, 뭐지?
얘도 움직일 것 같긴 한.
아!
어이?
개천재 사탄.
뭔데, 뭔데?
얘를, 아니, 아니.
뭐, 세워?
비켜, 비켜!
뭐 세워? <laughs>
<laughs> 비켜!
그러니까 저거, 얘도 얹고, 위에 그것도 얹고, 그래.
이거 위에 이거를 올려서.
아,
좀, 됐다, 됐다.
오, 개천재네.
아,
이런.
잘한다, 잘한다.
개천재인데 나 약해. <laughs> 이거 좀 올려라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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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됐어, 안 됐어.
아, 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컴온, 컴온.
된다. 아, 야, 야, 야.
열심히 한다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 헤헤.
아야.
편안.
뭐야, 여긴 어디야?
맞나?
어, 어, 나, <laughs> 내 시체 좀
맞나? 야, 야, 나 잡아, 나 잡아.
너 잡으라고?
<laughs>
날 잡아.
올려줘.
잡아서 존나 밀고 있긴 한데.
건져줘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잡아라.
할 수 있을 것 같아.
<laughs> 야, 머리채 잡혔어. <laughs>
야, 야, 나 올라왔다, 올라왔다, 올라왔다.
됐다, 됐다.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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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, 됐다, 됐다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이번엔 뭘까?
다음.
뛰어가, 뛰어가.
갑니다요!
가자.
무한한 우주를 향해.
바다다다다다다다, 바다다다다다다.
어, 아,
끼요! 아, 됐다!
그렇게 해서 저기 잔디 쪽으로 밀자고?
어,
어, 어.
아, 야, 좀 해봐라, 야.
예, 예, 예.
난 안 될 것 같은데. 야, 야, 떨어진다, 떨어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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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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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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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
예,
<laughs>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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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잡아, 잡아, 잡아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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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당겨, 당겨. 전재산이야, 이게.
무서우니까 이 정도만 해서 쓰자.
1억 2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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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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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축하드립니다. 우와.
됐다.
자,
이거 맞음? 자, 빨리 해봐라.
가봐.
컴온.
간다. 프로게이머. 어머, 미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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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<laughs>
뭐 하는 거야?
야, 이거도 간다, 이거도 간다, 이거도 간다, 안 돼! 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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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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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배가 망신했다.
야, 저거 아직 안 갔다. 쟤는 아직 안 갔다. 쟤는 아직 안 갔다. 끌어올려, 끌어올려, 끌어올려. 내가 너네 잡아줄게. 끌어올려, 끌어올려.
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.
뭐야, 이거 뭘 머리채를 잡아가지고.
잠깐만.
끌어올려, 끌어올려. 얘네 끌어올려, 끌어올려.
들어올려, 들어올려, 들어올려.
정말 죄송합니다.
야, 내가 가는 중에.
씨발. 저는 봤어요.
가는 중에 뭐.
제가 봤어요. 이 새끼예요. 저 새끼예요, 저 새끼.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. 저 새끼, 저 새끼, 저 새끼. 이 새끼였어요, 이 새끼. 제가 봤어요, 제가. 이 새끼였어요.
제가 떨갔어요.
제가 봤어요. 저 새끼예요.
석고대죄 하겠습니다.
이 새끼였어요, 이 새끼.
<laughs> 석고대죄, 석고대죄.
씨. 가봐.
누가 갈래? 좀비 컴온.
좀비야, 가봐. 좀비 go, 좀비 go. You go. 가라. 아!
가라!
깜짝이야.
됐다, 됐다, 됐다.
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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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네네네네네네네네.
어.
좀비야, 나 또 잡아줘. <laughs> 좀비야.
아!
풀 말고 내 머리 좀 잡아줘.
<laughs>
좀비야!
잠깐만. <laughs>
잡아줘, 잡아줘. 머리 좀 잡아줘.
잡아라고?
얘들아, 가지 말고 나 좀 잡아줘.
미안해, 이제 또 뭐 하는 거지?